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 전국의 대기 상태는 대체로 양호하겠습니다. 단 서쪽을 중심으로 옅은 황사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 점차 맑은 하늘을 되찾겠지만 낮부터는 찬바람이 불면서 추워지겠는데요. 환절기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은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대체로 대기가 원활하겠지만 중국 북동지방에서 발원한 황사 일부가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오전에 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는데요. 따라서 이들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반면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대기질이 청정하겠는데요. 따라서 오전에 서쪽 지역은 환기를 자제하는 것이 좋고요. 그 밖의 지역은 종일 실내 환기를 하셔도 문제 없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